우리가 계획한 일을 이룰 방법은 오직 인내밖에 없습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이 과정을 잘 참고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수행한다면 우리는 큰 열매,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모든 일에 인내하여 내 삶의 주의 열매를 가득 채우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사복음서 중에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이 년차와 삼 년차에 있었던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흔한 번째 소경 둘을 고치심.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에서 삼십일 절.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를 지름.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예수께 나아옴. 예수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맹인들, 주여 그러하외다. 예수님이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들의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온 땅에 퍼뜨리니라. 마흔두 번째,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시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이에서 삼십사 절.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옴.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됨. 무리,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도다. 바리새인들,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여기까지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이 년 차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삼 년 차에 있었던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향에서 또 배척받으심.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에서 오십팔 절. 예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회당에서 가르치심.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니냐? 이 사람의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를 배척함. 예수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심. 마가복음 육 장 일에서 육 절. 예수께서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심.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말함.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예수께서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더라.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두 번째, 열두 제자 파송. 복음 전파 시 일반 규칙들. 마태복음 십 장 오에서 십오 절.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전파하라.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 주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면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거기에 머물라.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마가복음 육 장 칠에서 십삼 절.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심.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누가복음 구 장 일에서 육 절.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심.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 제자들이 나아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미움을 받을 것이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에서 이십삼 절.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성령님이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리라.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마가복음 십삼 장 구에서 십삼 절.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리라. 복음이 먼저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이에서 십칠 절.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리라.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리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두려워할 뿐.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에서 삼십삼 절. 제자가 그 선생보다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인내 없이는 어떤 신앙의 행위도 온전하게 이룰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은 세상의 핍박과 수모를 끝까지 견디는 성도가 구원을 얻으리라는 주님의 교훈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인내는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자기 본분과 사명을 적극적으로 지속하는 자세를 가리킵니다. 이런 인내의 자세 없이는 주께서 명령하신 어떤 신앙의 행위도 온전하게 이룰 수 없는 무익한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승리를 믿고 핍박을 참고 견디며 전도의 사명을 계속하는 성도가 그 삶에 전도의 열매를 맺습니다. 주께서 언약하신 영생 구원을 확신하며 세상의 유혹을 인내로서 물리치는 성도가 영생을 얻게 됩니다.
내가 심은 전도의 씨앗을 하나님께서 자라게 해주시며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성도가 전도의 열매를 얻게 되고 구제와 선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내는 모든 덕의 어머니와 같다고 세상 지혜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인내는 신앙 행위의 기반이요 힘입니다. 신앙의 열매를 맺게 만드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내력 없는 사람은 끝까지 주님을 섬길 수도 충성할 수도 영생에 참여할 수도 없습니다. 마가 요한처럼 처음에는 선교 여행에 동참했다가 도중에 포기합니다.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배신하게 되고 데마처럼 핍박이 가해질 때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내를 가슴 깊이 품고 모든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수많은 어려움이 있어도 인내하시며 묵묵히 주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 주님의 인내가 십자가를 완성하셨으며 우리 구원을 완성하셨음을 알고 우리도 주님처럼 인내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이 일을 겪으시고 믿음의 본이 되셨사오니 우리는 주님의 인내를 배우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